안녕하세요. 정치를 품격있게 풀어드리는 정치클라쓰TV의 심상만입니다. 오늘은 영국 BBC를 인용한 K-팝 아티스트가 되는 6가지 지침서란 제목의 인도네시아 기사와 인도인도 K-팝 아이돌이 될 수 있을까란 해외 커뮤니티 게시판에 올라온 게시글에 해외 네티즌 답변까지 살펴보겠습니다. 제가 몇 차례 걸쳐서 인도와 인도네시아의 한류 열풍에 대해 소개한 적이 있었는데 이번 게시글을 보면서 느꼈던 것은 예전 한국 드라마 드림하이가 떠올랐습니다. 그 당시 주인공 김수현이 시골에서 서울로 상경해서 K-팝 스타가 되기 위한 고군분투가 현실에서 서울 출신이 하나도 없는 BTS 멤버들이 성공한 결과로 보여준 것이 드림하이의 실사판이지 않나 생각해 봅니다. 그런데 이젠 한국에서 연예인으로서 성공하기 위해서 시골에서 올라오는 상경 이야기가 아닌 해외에서 K-팝 스타가 되기 위해 한국으로 몰려드는 기세를 보니 격세지감입니다. 또 그 이야기를 해외의 언론과 해외 네티즌들이 많은 기사와 댓글로 다루고 있다는 것도 신기합니다. 지금부터 그 기사를 살펴보겠습니다. 디타 카랑이 인도네시아에서 K-팝 아티스트로 등장한 이후로 많은 K-팝 스타를 꿈꾸는 인도네시아인들이 그녀의 발자취를 따르기를 원합니다. 디타는 K-팝 팬들이 춤, 노래, 작곡에 재능이 있다는 증거입니다. 그녀는 K-팝 아티스트가 되고 싶어하는 많은 사람들에게 영감을 주는 사람이 된 것은 놀라운 일이 아닙니다. 유명한 K-팝 아티스트가 되는 것은 확실히 쉬운 일이 아닙니다. 노래와 춤은 물론이고 매력적인 외모도 갖춰야 합니다. K-팝 아티스트가 되고자 하는 사람이 이해해야 하는 몇 가지 용어와 규칙이 있습니다. K-팝을 좋아하고 K-팝 아티스트가 되고자 하는 분들은 시도해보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입니다. 밀리제로와 BBC가 보고한 K-팝 아티스트가 되는 몇 가지 방법은 다음과 같습니다. 오디션을 보기 전 K-팝 아티스트가 되는 길은 기획사 또는 보통 연습생으로 통하는 연수를 받는 것입니다. 한국에는 SM엔터테인먼트, YG엔터테인먼트, JYP엔터테인먼트 세 가지 주요 기획사가 있습니다. 이러한 기관 중 일부에서 오디션을 통해 교육에 참여할 수 있습니다.
연습생으로 선발된 후 실력파 아이돌을 만들기 위해 혹독한 훈련을 받게 됩니다. 보통 보컬, 연기, 동료 멤버들의 응집력까지 훈련을 받게 됩니다. K-팝 아티스트가 되는 다음 방법은 오디션입니다. 이제 K-팝 아이돌 연습생이 되는 것은 더 이상 한국 국적에 국한되지 않습니다. 실제로 일본, 중국, 대만, 태국을 제외하고 글로벌 오디션을 열어 전 세계에서 연습생을 모집하는 기획사는 많아졌습니다. 노래, 춤, 랩을 잘해야 합격의 기본이 되는 것 외에도 오디션 중 일련의 질문에 답할 수 있어야 합니다. 일반적으로 자신을 소개하고 어떤 재능을 가지고 있는지 보여달라는 요청을 받습니다. 자신감은 K-팝 아티스트가 되고자 하는 사람에게 중요한 자본입니다. 아이돌의 직업은 대중 앞에 나서는 것이기 때문에 용기와 자신감이 우선되어야 합니다. 자신감이 높다면 유명한 K-팝 아티스트가 되는 것은 불가능하지 않을 것입니다. 따라서 대중 앞에서 항상 자신감 있는 모습을 보여야 합니다. K-팝 아티스트가 되고자 하는 사람에게는 외모도 중요한 자산입니다. 아이돌로서 당연히 매력적인 외모가 있어야 합니다. Facial care 외에도 매력적인 패션도 갖춰야 합니다. 패션 아이콘이 된 K-팝 아티스트는 수없이 많은데 그중 하나가 빅뱅의 지드래곤입니다. 그는 뮤지션이자 작곡가로 알려져 있을 뿐만 아니라 매력적인 인물로도 알려져 있습니다. K-팝 아티스트가 되는 다음 방법은 한국 문화를 이해하는 것입니다. 당신이 이해해야 할 한국 문화의 한 예는 호칭을 부르는 것입니다. K-드라마에서 오빠라는 단어를 자주 들어보셨을 것입니다. 여동생이 전화를 걸면 오빠에게 전화를 거는 것입니다. 한편 형은 남동생에게는 형, 여자에게는 누나인 언니. 그러나 그들은 모두 가까운 사이입니다. 그래서 누나, 형, 언니, 오빠를 직접 부르는 일은 첫 번째 만남에서는 없습니다. K-팝 아티스트로서 행동을 유지해야 합니다. 한국 아이돌로서의 행실을 고려해야 합니다. 그 이유는 모든 아이돌의 움직임은 항상 팬들의 주목을 받기 때문입니다. 한국 아이돌로서 당신도 모든 행동을 지켜야 합니다. 보통 한국 아이돌은 정해진 시간까지 연애를 할 수 없습니다. 이는 아이돌이 팬들에게 매력적인 모습을 보여주기 위해 진지하게 노력해야 하기 위함입니다. 다음은 인도인도 K-팝 아이돌이 될 수 있을까란 질문이 해외 커뮤니티 게시판에 올라왔는데 그에 대한 해외 네티즌들의 답변입니다. 네, 인도인이어도 K-팝 아이돌이 될 수 있습니다. 원하는 회사에서 온라인 오디션을 볼 수 있지만 원하는 회사에서 온라인 오디션 통보가 있을 때까지 기다렸다가 오디션을 봅니다. 회사에서 한국어를 모른다고 해서 뽑히지 않는 게 아니라 일정한 퀄리티의 랩 가창력이나 비주얼 하나쯤은 가지고 있어야 하며 회사에서 한국어를 배우도록 노력해야 합니다. 외모를 고려하지 않는 이유는 일반적으로 인도의 외모 기준이 한국의 외모 표준과 일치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이것은 당신의 비주얼, 노래, 랩 및 춤이 어떻게 되었는지에 달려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당신의 재능, 비주얼, 영어, 당신의 성격과 카리스마입니다. 대부분의 회사에서는 국적 제한이 없습니다. 그러나 이것은 실제로 오디션을 보려는 회사에 따라 다릅니다. 만약 그들이 원하는 것은 국적뿐이라고 언급했다면 그것에 대해 아무것도 할 수 없습니다. 그러나 대부분의 회사에는 제한이 없습니다. 나는 많은 부정적인 답변과 긍정적인 답변을 보았습니다. 이제 시작하겠습니다. 저는 앞으로 나아갈 것입니다. 누가 무엇을 느끼든 상관없어요. 북동쪽 사람은 기본적으로 70%의 기가 있고 나머지 30%는 재능에 따라 다릅니다. 북동 사람들이 몽골인이기 때문입니다. K-팝 기획사가 원한다면 태닝을 할 것입니다. 따라서 다른 지역의 경우 빅3 기관에 지원하기가 더 어려울 것입니다. 매년 온라인 오디션을 보는 수천 명의 인도 지원자가 있는 것처럼 인도에서도 많은 재능 있는 사람들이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지금까지 인도에서 온 사람이 없었습니다. 그들이 원한다면 적어도 한두 명을 선택했을 것입니다. 하지만 그을린 피부와 한국의 미인 기준에 맞지 않는 미모 기준이 다르기 때문입니다. 원하는 경우 다른 기관에 도전할 수 있습니다. 엑소의 카이와 마마무의 화사가 태닝 피부입니다. 한국의 미인 기준에 부합한다고 해도 사실 태닝 안 한 것처럼 아름답고 고운 피부여야 합니다. 빅3 같은 기획사들에 대해 불평하지 말아주세요. 노예계약 아닌 훈련된 K-팝 아이돌로 유명한 것은 그만한 가치가 있고 사람들에게 알려지기 위해 훈련을 받는 것이 항상 사람들에게 부정적인 시각을 주는 것은 아닙니다. 그들은 훈련생 기간 동안 숙박시설과 학교 비용을 제공하고 성공하도록 훈련합니다. 누군가의 꿈을 부수지 마세요. 그들이 원한다면 무슨 일이 생기면 고통을 겪을 것입니다. K-팝 아이돌이 되고 싶은 사람들에게 더 많은 힘을. K-팝 아이돌? 하지만 왜? 먼저 한 가지 말씀드리자면 그들이 자신들의 언어로 한국어로 노래하는 것을 눈치채셨나요? 전 세계 사람들이 열광했고 한국어를 배우고 노래하기 시작했습니다. 친애하는 친구여, 사람들이 우리 힌디어 노래를 부르기 시작할 정도로 열광하게 만드십시오. 발리우드나 미국, 영국 상위 차트 노래를 팔로우하거나 둘 다 될 수 있는 가장 많은 청소년 인구가 있기 때문에 놀라운 인도의 떠오른 스타 아이돌이 될 수 있습니다. 이제 현실로 다가왔으니 인도인이 K-팝 아이돌이 되고 싶어하는 이유라고? 대답이 당신이 그들의 뮤직비디오와 명성에 매료되었기 때문이라면 당신은 정말로 내 친구가 되어서는 안 됩니다. 그 화려함의 이면에는 많은 스트레스와 노력이 있고 한국과 같은 외국 땅에서도 불가능에 가까운 아이돌이 되는 것입니다. 재능이 있더라도 또 다른 사실은 인도인이 아시아인이지만 우리는 그들처럼 보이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그들이 그것을 받아들이지 않을 것이 분명합니다. 한국에는 고유의 미인 기준이 있지만 인도에도 고유한 미인 기준이 있습니다.
사실 인도에서도 사람들은 외국인을 우상으로 받아들이지 않습니다. 한국인이 인도에서 하룻밤 사이에 슈퍼스타가 되었다고 가정해 봅시다. 이상하죠? 전 세계에서 많은 사람들이 발리우드 슈퍼스타가 되기 위해 뭄바이를 찾습니다. 그러나 그들은 결국 백댄서가 됩니다. 엑스팩터만 있다면 인도 아이돌이 될 수 있습니다. 열심히 일하고 노래도 잘하고 공연하면서 불 피우고 쾅! 당신은 인도의 라이징 스타가 될 수 있습니다. 한국의 가창력을 과시하고 싶다면 한국 대사관은 인도에서 K-팝 문화를 홍보하기 위해 기회를 제공합니다. 그들은 세계적인 K-팝 인도 콘테스트를 조직합니다. 최근 그랜드 파이널에 뽑힌 분들이 한국에서 공연을 하게 되었어요. 네, 인도인도 K-팝 아이돌이 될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것은 당신의 재능, 성격 및 분명히 외모에 달려 있습니다. 이제 자세히 설명하겠습니다. 당신의 외모, 인도인은 특정한 방식으로 보이지 않습니다. 북동부와 일부 히말라야주에서 온 인도인은 좋은 몸매와 화장, 멋진 옷으로 쉽게 K-팝 아이돌처럼 보일 수 있습니다. 내 말을 믿지 못하겠다면 인스타그램과 유튜브에서 이 지역 사람들을 찾아보세요. 저도 그렇게 말했지만 특정 방식으로 보이지 않으면 K-팝 아이돌이 되기가 더 어려울 수 있다고 말하고 싶습니다. 나는 태국, 호주, 캐나다, 미국 등의 아이돌을 보았지만 대부분 피부색, 머리카락, 질감 등이 닮아 특정 방식으로 보이지만 K-팝 업계에 일부 흑인 아티스트도 있습니다. 재능, 인도에는 열심히 일하는 재능 있는 가수, 댄서, 래퍼 등이 많이 있습니다. 언어, 많은 인도인이 적어도 두세 개의 언어를 알고 있는 인도인입니다. 적어도 우리 주위에서 4개에서 5개 국어를 아는 사람을 찾는 것이 어렵지 않습니다. 약간의 노력과 인터넷으로 우리 중 적어도 한 사람은 한국어를 배울 수 있습니다. 요점은 적어도 한두 명은 인도인으로 K-팝 아이돌이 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인도 K-팝 아이돌이 없는 이유, K-팝 시장은 인도에서 비교적 새로운 시장입니다. 그리고 여기에서 어떤 대기업도 오디션을 본 적이 없습니다. 1차, 2차 오디션을 보기 위해 다른 나라로 여행을 가려면 비용이 많이 들고 역시 많은 기업들이 젊은 연습생을 선호합니다. 2020년 현재 인도인이 젊고 재능있고 근면해야 하는 대기업 중 한 곳에서 K-팝 연습생이 되려면 가장 중요한 것은 오디션을 볼 수 있도록 다른 나라의 여행 자금을 마련해줄 누군가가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물론이야, 나도 인도인입니다. 나도 아이돌이 되고 싶습니다. 이 모든 것이 도움이 될 것입니다. 심지어 나는 이것들을 따릅니다. 이것이 당신을 위해 도움이 되기를 바랍니다. 오디션에 가장 적합한 나이는 10세에서 17세 또는 24세입니다. 여기에 내가 알고 있는 몇 가지 추가 정보가 있습니다. 재능, 노래, 춤, 랩만 잘하면 K-팝에 쉽게 빠져들 수 있다. 잘하면 된다. 노래, 랩, 춤을 모두 잘할 필요는 없다. 당신이 이것들 중 하나를 잘하더라도 여전히 K-팝에 들어갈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들이 집중하는 것은 다음과 같습니다. 노래 41%, 춤 44%, 랩 20에서 25%, 시각 1에서 3%. 꿈을 이루기 위해 운동을 시작하고 스킨케어, 네일케어, body care 등을 시작하십시오. 다이어트를 시작하십시오. 계속할 최고의 다이어트는 다음과 같습니다. 있지 다이어트, 소녀시대 다이어트, 모모랜드 다이어트. 아이돌이 되기 위한 팁. 첫 번째, 매일 춤, 노래, 랩을 해서 더 잘한다. 두 번째, 날씬한 몸매를 위해 매일 다이어트와 운동, 요가를 한다. 세 번째, 부모님께 말씀드리고 물어보고 인도인으로서도 여전히 아이돌이 될 수 있다는 것을 증명하십시오. 네 번째, 안무를 배우고 노래를 배우고 랩을 배웁니다. 다섯 번째, 오디션을 보고 신이 당신을 위해 결정한 것을 보자. 댓글 반응 잘 보셨나요? 어느 한 나라의 문화의 중심에 들어가고 싶은 인도의 청소년들이 K-팝 스타가 되기 위한 방법을 이야기한다는 자체가 재미있습니다. 몇몇 댓글들은 어린 분들이 쓴 것 같아서 읽으면서 피식하고 웃기도 합니다. 예전에 동남아시아 국가들의 청소년들은 그저 한국이나 일본으로 돈을 벌기 위해 한국어를 배운다고 하지만 이젠 한국의 스타가 되기 위해 한국어를 배운다는 것입니다. 불과 30년 전만 해도 한국인들은 아메리칸 드림이란 이야기를 많이 했습니다. 미국이라는 나라는 한국인으로 볼 때는 성공을 뜻하는 곳이었습니다. 하지만 이제는 많은 동남아시아와 남아시아 청소년들이 코리안 드림을 꿈꾸고 있다니 정말 문화의 힘이란 이런 것이다 라고 증명할 수 있는 것 아닐까요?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오늘도 생활 속 거리두기 꼭 실천합시다. 당신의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항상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